어떻게 보면 치사한 걸 수도 있지. 결혼하고 싶어서 결혼하겠다가 아니라 애 낳고 싶어서 애 낳겠다가 아니라 완전 인종차별주의자. 진짜 싸가지가 없었어. 그래서 엄마 아닙니까? 엄청 마동석. 둘째 계획이요. 계획은 없는데 실행을 할 겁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예요, 진짜. 자, 아이를 우리는 왜 가져야 되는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 입장에서는 아이를 갖든 말든 상관이 없어요. 지구 입장에서는 아이를 안 갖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너무 인간이 많으니까 소도 많아져서 소가 방귀 껴가지고 메탄가스 많이 나와서 지구 온난화돼서 우린 다 죽을 거야. 자, 근데 국가 입장에서는 아이를 낳아야 돼요. 국가 입장에서는. 왜냐면은 나를 부양해야지 마. 내가 지금 어르신들 부양하고 있는데. 음. 자, 개인 입장에서는 나든 말든 상관이 없어요. 지 꼴리는 대로 하면 돼. 어? 방금 꼴린다는 표현이 어떤 그 은유적으로 내가 굉장히 의지가 있었다, 하고 싶었다라는 그 은유적인 표현의 꼴림도 되고 실제로 생리적으로 꼴리기도 했죠. 그래서 아이가 나왔죠. 정리해서 우주 입장에서는 나든 말든 상관없다. 지구 입장에서는 안 낳아야 된다. 국가 입장에서는 낳아야 된다. 개인 입장에서는 나든 말든 상관없다. 근데 이제 김병선이라는 사람으로 돌아와서는 저는 꼭 낳아야 한다 라는 입장입니다. 자, 왜냐면은 저는 일단 낳기 전에 생각을 말씀드리면은 애초에 계획이 없었습니다. 저 아이를 낳을 계획은 없었어요. 그냥 저는 제 인생은 흘러가는 대로 사는 사, 사람이에요. 그게 이제 제 채널에서 보이죠? 행동이 앞서는 사람이에요. 감정적으로 무언가를 하는 거를 좋아해요. 이엔에프피. 어떤 여행 같은 것도 그냥 꼴리면 가버립니다. 저희 아이도 꼴려서 나왔습니다. 정말 계획이 없었어요. 그 전에는 다른 분들과는 뭐 피임기구도 사용하고 아웃사이더도 했는데 이분이랑은 어느 순간부터 좀 애매하게 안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계획은 안 했지만 not bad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 아기를 갖는 게 good이겠다가 아니라 어? 아기를 갖는 게 그래도 not bad 아닐까? 뭐 요, 요런 느낌으로 우리가 관계를 맺었었던 것 같아. 그리고 어릴 때부터 저는 아, 내 나이 마흔 살이 되면은 스무 살짜리 여자랑 결혼해야지. 그냥 러프한 생각 있잖아. 여러분들, 많은 여러분들 그런 생각 하잖아. 여성분들, 아, 나 차은우랑 결혼해야지. 뭐 저는 어릴 때 아, 엄정화랑 결혼해야지. 이런 거 있잖아. 그냥 러프하게 생각하는 거. 그냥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나도 그냥 마흔 살에 스무 살이랑 결혼해야지. 그냥 그게 있었던 건데. 근데 이제 어떻게 우연히 만났네? 만났는데 어씨, 너무 예쁘네? 그리고 잘 맞네? 근데 이제 애를 낳아야 되나? 이런 고민조차 안 했어, 사실은. 그냥 그냥 <laughs> 저는 그러면서 한국에 살면서 멕시코로 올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멕시코도 알아보고, 아, 코미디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 내 유튜브를 이런 식으로 진행해 나가면 되겠다. 이런 준비를 한 육 개월 동안 저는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이 티켓을 샀어. 그래서 출국일이 아마 우리가 오월 삼일인가 그랬었을 거예요. 그러다 갑자기 오월 일일 날 하는 얘기가 자기야 자기야 일어나봐 일어나봐 하면서 딱 이거 뭐 이렇게 보여줘. 이거 이렇게 뭐 이렇게 테스트기를 두 줄인가 있는 거야. 그래서 나는 아, 아씨, 내일 모레 출국인데, 씨. 난 속으로 이거 코로나 걸렸어. 아, 귀찮아지네. 왜냐면 그러면 또 뭐 코로나 걸린 거는 뭐 그냥 그 당시에는 그래도 그렇게 심각한 건 아니었으니까. 근데 그 출국이 복잡해지잖아. 자기야, 나 어떡해? 이러면 아, 몰라, 내가 한번 알아볼게. 뭘, 뭘 알아봐? 이거, 이거, 뭐 이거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나는 이제 아니 무슨 코로나로 요즘 세상에 병원을 가. 병원? 근데 시간 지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시간 지나면 되긴 하는데 그래도 뭐, 뭐 어떻게 해? 우리 내일 모레 멕시코 하는데. 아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이거 못 가는데 이거 이러면은 이거 아니 뭐 나는 나는 상관없는데. 아니 자기는 상관없지. 다른 사람들이 다른 사람 뭐 자기 그러니까 이게 서로 이게 뭔가 <laughs> 저기는 이제 임신 테스트기 얘기하고 있고 나는 COVID 임신 테스트기가 진짜 기가 막히게 COVID 검사하는 것처럼 생겼어요. 알고 보니까 이제 임신이었던 거지. 자기 나, 나, 나 임신 임신한 거 같아. 그래서 난 바로 거기서 일 초 멍 때리고 우와 축하 축하해 축하해 자기야 하면서 이제 축하해 하고 이제 병원 가가지고 이제 하는데 그 병원이 싸가지가 없는 거야. 싸가지가 이제 애기 집이 뭐 형성되고 있다. 준비는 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였어. 어, 예? 준비요? 저 뭘, 안 했어요. 그냥, 그냥 갑자기 됐어요. 그러니까. 아니 준비도 안 하고 뭐 아무런 대책도 안 했어요? 뭐 결혼한 사이예요? 결혼도 안 했는데. 아니 그 뭐 그, 아니 애, 애, 애 그냥 어떡하려고요? 그, 그러니까 여기 병원에 왔죠. 아니, 아니 부인분도 뭐 아무런 준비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제서 이제 부인이 말한 거죠. 저 엽산 먹고 있었는데 저는 거의 없어. 저 마누라 저 친구는 육 개월 동안 엽산 먹고 있었더라고. 난 몰랐어. 저는 거기서 이제 아, 얘, 얘가 준비하고 있었구나를 알게 된 거지. 그러면서 상황을 솔직히 말해야 되니까 아 근데 저희가 내일 모레 이제 멕시코로 떠나는데 괜찮을까요? 그러니까 아니 지금 이제 막 애기집이 형성되고 있는데 외국으로 떠난다고요? 그것도 멕시코요? 완전 인종차별주의자. 어이씨 멕시코요? 아 예, 근데 멕시코가 중요한 게 아니라 혹시 비행기 타도 되나요? 좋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죠. 혹시 뭐 유산이 된다던가 그럴 수 있나요? 아니 그건 아닌데 그냥 상식적으로 안정을 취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들지 않으세요? 안 된다면은 지금 당장은 안 되지만 뭐 언제부터 괜찮은 건지. 아니 뭐 그렇다고 뭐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된다는 거예요? 진짜 싸가지가 없었어. 진짜 싸가지가 없었어요. 근데 진짜 여기 목구멍까지 나왔어. 지금 장, 장난하세요? 이 목구멍까지 나왔는데 난, 난 속으로 또 생각하는 거야. 아 이거 이거 이거가 노처녀 히스테리 부리는 이상한 의사 선생님이구나. 완전 겁을 준 거야. 의사가 겁을 준 거야. 그런 의사가 어딨냐. 겁을 주면 어떻게. 그러면 안 돼. 예 알겠습니다 하고 나왔지. 그래서 이제 내가 와이프한테 말했지. 자기야 어떻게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와이프가 뭐 가지 뭐. 어? 아니면 그냥 가자. 알고 보니까 와이프도 빡쳤던 거야. 오히려 그 의사 덕분에 반발심이 생겨서 와이프는 가자! 내가 보여줄게. 그래서 오히려 나는 괜찮겠어? 우리 좀 더 알아보자 하면서 제가 오히려 알아봤어요. 알아봤는데 임신하고 처음 한 이 개월까지는 아무래도 안정을 취해야 된대. 그래서 좀 불안한 게 없지 않아 있었는데 오히려 의사가 만약에 괜찮아요, 해보시면 괜찮을 거예요. 근데 제가 추천해드리는 거는 산모와 아이의 건강을 위해서 한 이 개월 뒤에 출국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마 이랬었으면 오히려 우리는 진짜로 그랬었을 것 같아. 근데 이제 오히려 <laughs> 의사가 지랄하고 우리 와이프가 반발심이 생겨서 그래서 우리가 출국을 하게 된 겁니다. 만약에 그럼 선택지가 있었을 거 아니야. 아기를 낳는다, 뭐 아기를 지운다. 난 제가 직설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운다는 생각은 전혀 안 했었던 게 왜냐면 저는 내 인생에서 아기는 꼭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그냥 살다 보니까 많은 사람을 관찰하게 되잖아. 혼자인데 행복해 보이는 사람은 없더라고. 혼자인데 나 너무 행복해, 나 욜로야, 인생을 즐기고 있어 하면서도 그거를 인스타에 올리고 있더라고.
왜 인스타에 올려? 다른 사람에게 결국 보여줘야 되는 거야. 진짜 혼자로서 행복한 사람은 애초에 내 눈에 안 보이겠지. 왜냐면 진짜 혼자니까. 그 말은 즉슨 나는 실제로 혼자인데 행복한 사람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거야. 왜냐면 그들은 진짜로 혼자 있으니까. 내가 본 사람들은 다 누구와 함께 있으니까 행복해야 하는 사람이야. 그리고 대부분 인스타에 나 혼자인데 너무 행복해요 라면서 그거를 꾸준히 올리는 사람들을 보면은 아픈 사람들이더라고. 실제로 만나서 이야기해보면 우울증에 걸려있다든가 결국에 나중에 폭행과 관련돼서 사회에 물의를 일으킨다든가, 혼자 나 너무 행복해요 행복해요 인스타에 올리면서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는 게 나 외로운데 지금 나 이렇게 행복하게 괜찮은 사람이거든, 왜 나한테 안 와주니, 나 나쁜 사람 아니야, 나 우울한 사람 아니야, 나 이렇게 기분 좋은 사람이니까 내 곁으로 좀 와줘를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였더라고. 내 주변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이거를 뭐 일반화시키지 않겠습니다. 거기서 제가 이제 배웠었던 거예요. 아, 인간은 혼자로서는 행복하기 좀 힘들구나. 그리고 뚜렷하게 하나의 구체적인 예시가 나온 게 뭐냐면은 스무 살 중반 때 한창 나는 혼자로서 그냥 너무 재미있을 때, 그냥 이 여자 만났다가 저 여자 만났다가 그럴 때 어, 인생 재미있다, 그냥 이렇게 살아도 되겠다, 뭐하러 결혼을 하느냐, 그렇게 생각하는 적이 있었는데, 내 친구가 아버지가 찜질방을 하는데 내 친구가 그 찜질방을 봐야 될 때가 있었어. 와, 우리 다 같이 놀자 해서 친구끼리 놀러 갔는데 카운터를 보고 있었어. 뭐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오지. 근데 이제 아줌마들이 많이 오더라고. 그때 시각이 일곱 시인가 여덟 시 이쯤인데 아줌마들이 많이 와서 이렇게 수다 떨고 같이 목욕하고, 근데 열 시쯤인가 어떤 아줌마가 성큼성큼 들어와. 근데 좀 꾸몄어. 들어오면서 결제를 하려고 그러는데 어떤 아저씨가 아 내가 계산해줄게 하면서 아저씨가 계산을 해. 아저씨도 좀 정장 입고 있어. 아줌마가 음, 뭐 그럼 뭐 좋죠 뭐 하면서 들어오는 거야. 근데 아줌마들 특징이 깔끔해. 그냥 와서 목욕 거의 한 시간인가 되게 길게 하고 나와서 본인들끼리 계란 까먹고 돌아가는 루틴. 한 두 시간 정도면 아줌마는 딱 돌아가. 그 아줌마도 그 루틴을 따르고 있는데 아저씨는 목욕탕에 안 들어가. 그냥 찜질복 입고 그냥 기다리고 있어. 아줌마가 탁 나와. 어우 나왔어요. 뭐 우리 계란 먹어야지. 그러니까 아 저 계란 안 먹어요. 아, 저 식혜 사 먹으려고요. 또 아줌마가 식혜 사 먹으려고 가려고 하는데 아저씨가 아, 아 내가 사줄게 하면서 식혜 아저씨가 사주고, 이런저런 뭐 얘기도 잘 없어. 아줌마가 그냥 이제 일어나서 가는 거야. 아저씨가 어 하더니만 아줌마가 여자 탈의실로 그냥 들어가 버리잖아. 아저씨는 또 이러고 있는 거야. 그때 나랑 눈이 마주쳤거든. 근데 뭔가 뭔가 너무 슬펐어. 그냥 슬픔 정도였어. 그러더니만 아줌마가 옷을 딱 갈아입고 그냥 쑥 그냥 아저씨 보지도 않고 그냥 카운터를 꺾어서 그냥 나가는 거야. 근데 아저씨가 어 기다려 기다려 같이 가. 아 왜요? 뭘 어딜 같이 가요? 나 집에 갈 거예요. 아 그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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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려, 데려다 줄게. 기다려 기다려. 아줌마는 그 전진하고 아저씨는 후딱 탈의실로 들어가가지고 손에는 자동차 키 들고 잠바를 입었는데 안에는 찜질방복이야. 두루룩 달려 올라가면서 나랑 또 눈이 마주친 거야. 와, 그때는 슬픔을 넘어서 씁쓸함이더라고. 뭐 아저씨가 뭐 유부남이라서 바람을 피는 건지, 등산 모임에서 만났는지, 어떤 뭐 동창회에서 만났는지, 어떤 모임에서 뭐 같은 자리를 하고선 뒤풀이 겸 뭐 둘이 찜질방을 온 건지 아저씨가 몰래 따라온 건지 모르겠는데 그런 식으로 해서 요, 이 공간에 왔고 그런 식으로 나가는 모습을 보는데 그때 아저씨랑 딱 눈이 마주치는데 와, 씨발, 내 미래구나. 이렇게 보이는 거야. 왜? 나 그때 이십 대 중반이라고 했잖아. 와, 내가 이렇게 사랑 없이 관계를 갖다 보면은 헉, 나이가 들었을 때 계속 저러고 있지 않을까? 그럼 두 가지가 떠오르더라고. 정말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가정을 이루던가 어마어마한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그 두 번째가 진짜 힘들어 보이더라고. 왜? 내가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늙으면은 발기가 잘 제대로 안 될 텐데. 어, 난 그때 되게 세게 왔어요. 정말 세게 왔어요. 그 전까지는 뭐 무슨 결혼이야, 무슨 애를 낳아. 나 혼자 살아도 충분히 재미있는데. 근데 그 반면 교사라고 하죠. 저 사람처럼 안 되겠다. 그게 세게 와가지고 야, 나 무조건 결혼해야 된다. 애 낳아야 된다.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거기서 생각한 건 있어. 아, 내 친구들이랑 함께 행복하게 계속 살아가면 되지. 왜냐면 그것도 같이 살아가는 거니까. 근데 얘네들이 과연 나랑 계속 살아가 줄까? 장담 못하는 거야. 그 당시에 그런 프로그램들이 유행했었어요. 사십, 오십 대 된 여성 뭐 배우들, 코미디언들, 가수들이 뭉쳐가지고 본인들끼리 아기자기하게 살아가는 모습. 그게 이제 방송에 막 나왔었어. 그래서 나, 어, 나도 그럼 친구들이랑 저렇게 살아가도 재밌지 않을까? 근데 걔네들이 과연 나랑만 살아갈까? 걔네도 다른 여자 만나서 결혼하고 애 낳지 않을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치사한 걸 수도 있지. 결혼하고 싶어서 결혼하겠다가 아니라 애 낳고 싶어서 애 낳겠다가 아니라 혼자 있으면 안 되겠다 해서 결혼해야 되겠다. 혼자 있으면은 나는 말년에 슬프겠다 해서 애 낳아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한 거야. 맞아. 출발은 치사한 생각이었을 수도 있어. 그리고 살아가면서 서른 살이 됐을 때는 어, 더 이상 뭐 재밌는 게 없네. 다 비슷하네. 여행 가도 패턴 똑같아. 그냥 centro 가가지고 인포메이션 가가지고 여기 제일 맛있는 음식점이 어디야, 가장 핫한 클럽이 어디야 물어보고 숙소 잡고 애들이랑 수다 떨고 뭐 새로운 사람 만나고 그리고 아 재밌었다, 새로운 경험이었다 하고 한국 돌아오고. 근데 그 똑같은 패턴이야. 어느 순간 여행도 그렇고 뭐 여자 만나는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유일하게 재밌는 게 어떻게 보면 그때 뭐 일밖에 없게 되는 거야. 어느 순간 아 이게 뭐지? 개인으로서 할 수 있는 맥시멈의 행복인가? 뭐 물론 뭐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으면은 뭐 갑자기 뭐 달나라 가고 뭐 그런 거 할 수 있겠지. 당연히 나는 그렇게 못하는 거였어. 근데 미루어 짐작하건대 달나라 여행 가는 것도 한 세네 번까지는 재밌겠는데 다섯 번 하면 또 패턴 생겨서 똑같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면서 든 생각이 내가 여태까지 안 해본 경험, 안 해본 생각, 안 해본 선택, 안 해본 패턴이 뭐가 있지? 아기를 낳는 거야. 결혼은 없었어요. 아기 낳는 거. 결혼은 그냥 제 생각에는 그냥 뭐 연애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왜? 그냥 사랑해서 그냥 같이 사는 거. 연애지 뭐. 동거지 뭐. 음, 거기에 그냥 국가가 인증해 주는 것뿐. 근데 애기 낳는 건 다른 이야기다. 야, 이거 내 인생에서 정말이지 참말이지 이거는 애기 낳는 경험을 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것도 또 치사한 걸 수도 있어요. 애기를 위해서, 애기라는 존재가 이 세상을 경험하게 하기 위해서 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내가 애기를 낳으면 어떤 기분일까? 애기를 낳는다는 것은 어떤 새로움일까? 이걸 경험해보고 싶어서 그냥 한 서른 살 됐을 때 내 인생에서 애기는 무조건 있어야 돼. 이거를 그냥 확신하게 된 거죠.
그냥 그러다 살다 보니 구체적인 계획은 없었지만 지금 와이프랑 아기를 갖게 된 거고 그렇게 해서 아기를 낳게 된 거예요. 이게 이제 아기 낳기 전에 병선이가 인생에서 아기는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된 메커니즘이고, 이제 제가 이제 아기를 낳은 사람으로서 아기를 안 낳은 사람들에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아기를 낳아야 합니다 는 다 개인적인 거예요. 뭐 국가 차원에서 애기 낳으세요 그거 아니에요. 그냥 저 인간 김병선이 경험한 것 중에 애기를 낳으면은 행복이 세 배가 돼요. 세 배가. 저는 축구를 정말 좋아하는데 보는 거 좋아하지 않아요. 하는 거 좋아해요. 저는 아직 몸이 잘 움직여서 그러는지 저는 축구하는 걸 정말 좋아해요. 축구하기 전날도 설레요 해요. 근데 축구 보는 거 국가대표 경기 아니고서야 뭐 제가 뭐 클럽팀 그렇게 좋아하는 팀 없어요. 그렇게 챙겨볼 자신도 없고 남들 뭐 하는 거 보는 거 별로 그렇게 관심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해하지 못한 컨텐츠 중에 대표적인 게 하나가 먹방이었어요. 먹방. 야, 남이 먹는 거 봐서 뭐해? 내가 먹는 게 재밌지 왜 남이 먹는 걸 뭐하러 봐? 물어봤어요. 그냥 대리만족이래. 하, 대리만족? 야, 대리만족은 본인이 직접적으로 만족할 자신이 없고 에너지가 없어서 귀찮으니까 직접 경험을 간접 경험으로 그냥 떠넘기는 거 아니야? 그냥 귀차니즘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솔직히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공감 못했습니다. 대리만족 하시는 분들. 심지어 여행, 여행 유튜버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여행 유튜브 즐기는 사람들도. 야, 여행 솔직히 못 가는 거 아닌, 아니잖아. 안 가는 거잖아. 귀찮아서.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아기가 나오고 행복이 세 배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내가 어떤 걸 먹잖아. 행복 일 플러스. 근데 아이가 나랑 똑같은 걸 먹으면서 좋아하잖아. 그걸 보는데 대리만족이 되는 거야, 내가. 근데 그게 내가 먹어서 기쁜 거가 일이라면은 애가 먹어서 기쁜 게 두 배로 기분 좋은 거야. 이, 이거 모르죠. 이거 애기 안 나와보신 분들은 모르죠. 뭐 먹방 즐기거나 여행 브이로그 즐기시는 분들은 이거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 거야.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여기 여행 가서 즐기는 모습을 즐길 줄 아는 사람들은 이게 무슨 말인 줄 알 거야. 나도 비로소야 아기를 낳고 나서 이거를 깨닫게 됐다고. 이거를 즐길 수 있게 된 거야. 어떤 먹방을 즐기는 사람들처럼, 여행 브이로그를 즐기는 사람들처럼, 아, 이런 의미에서 이런 간접 체험, 이런 대리만족이 가치가 있는 거구나. 이걸 어디서 느꼈냐면은 구체적으로 첫 번째 느낀 게 어떤 아기, 네 살짜리 아기 생일한다고 초청을 받았는데 우리 애기는 그때 한 살밖에 안 됐어. 막, 막 뭐 같이 못 어울려. 근데 그 네 살짜리 아기들을 기분 좋게 만들겠다고 어린이 뮤지컬을 했어. 그 앞에서 조그맣게. 그럼 아마추어 할 거 아니야. 개인적으로 딜을 해서 온 거니까 애기들도 뭐 열 명밖에 없는데 뭐 프로페셔널들이 오겠어. 그 정도 돈 벌 수 있는 사람들 레벨들이 와서 하는데 내가 볼 때는 너무 허접한 거야. 그래서 헛웃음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그래도 뭐 나는 그런 걸 뭐 보는 거를 다른 의미에서 좋아하니까 그 뮤지컬 자체를 즐기는 게 아니라 와, 쟤네들 진짜 열심히 사네. 나도 어떻게 보면 동종 업계니까 그래, 나도 내 실력은 아마추어더라도 돈을 받고선 하는 거니까 저 프로로서 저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줘야지. 근데 야, 저거 갖고 온 장비나 인형은 너무 허접하다. 나라면은 저기서 저렇게 할 것 같은데 분석하면서 이렇게 피식피식 거리면서 보고 있는데 내 애가 너무 좋아하는 거야.
내 애가 그걸 보면서 막 아! 거리는 거야. 근데 그걸 보는데 너무 기분이 좋은 거야, 내가. 내 기준에서 허접한 공연인데 내 애가 그 허접한 공연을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그럼 그거는 더 이상 허접한 공연이 아니야. 나한테는 이제 지상 최고의 공연이 되는 거야. 왜? 내 아이의 리액션 때문에. 이게 애 낳은 사람으로서 애를 낳는 게 이만큼 좋다라는 거를 전달해드리는 어, 애를 낳아야 하는 이유 되겠습니다. 예. 그럼 여기서 또 의문이 생길 수도 있지. 그러면은 슬픔도 두 배가 되는 거겠네? 맞아요. 내가 아프면은 그냥 아 아파, 아, 아 족같아. 이건데 애가 아프지? 족같은 플러스 그 걱정이라는 게 생기더라고. 와 씨, 나는 내가 아프면 걱정 없었거든. 왜냐면 내가 지금 삼십 몇 년을 살아왔는데 내 경험상 아프면 나 걱정할 필요가 없어. 그냥 족같을 뿐이야. 내가 지금 당장 나가서 축구 못하는 거, 당장 나가서 사람들 못 만나는 거, 그냥 그게 족같을 뿐이야. 근데 걱정은 없어. 근데 애가 아프지? 족같은 플러스 걱정이 생기는 거야. 맞아. 그래서 그 슬픔도 사실은 되는 건 맞아요. 근데 그런 감정이라는 것에 뚜렷해지는 그 경험 맛있지 않습니까? 인생이 맛있잖아. 그, 그 어떤 그 감정들을 진하게 느낄 수 있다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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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느낌 맛있어지는 거야. 결혼 사 년 차인데 둘이 잘 지내는데 이제 아이를 가지려니 지금의 편안함이 깨질까봐 무섭기도 해요. 그래도 주변에서 아이가 태어나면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온전한 행복과 사랑이 찾아온다는 게 그런 건가 봐요. 그 두려움이 저는 이해를 할 수 없어요. 우린 두려움이 없었어. 계획을 안 했으니까. 두려움은 애가 들어선 다음부터 생기기 시작했죠. 야, 멕, 그때 게다가 우리 멕시코야. 한국은 보험도 되지, 언어도 잘 되지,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잖아. 우리는 멕시코야. 어떻게 해야 돼? 막 그런 거 알아볼 때 스트레스였죠, 당연히. 근데 어쩌라고. 시간은 나를 존중하지 않아. 시간은 흘러. 애는 나올 수밖에 없어. 그럼 내가 두려워하고만 있을 수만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미룰 수가 없었어. 저분들이 두려운 이유는 아, 아이가 나오면은 이런, 이런 것도 이런 것도 해야 되고, 뭐 임신 과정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고, 아직 임신을 안 하셨으면은 두려움 때문에 미룰 수 있죠. 우리는 미룰 수가 없었어. 시간이라는 녀석은 우리를 기다리지 않아. 계속 배는 불러와. 준비를 해야 돼. 두려워할 시간이 없었다. 그래서 저는 그걸 공감을 못하죠. 왜냐면 두려운 적이 없으니까, 애 갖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뭐 제가 뭐 공감해 드릴 것도 없고 뭐 조언해 드릴 것도 없죠. 조언해 드릴 거는 그건 있네요. 일단 가지세요. 아, 그래요? 어떻게든 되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이 되었음. 그래요? 그 말인가? 어떻게든 되니까. 맞아요. 생각보다 우리는 되게 똑똑하고 강해요. 그리고 엄, 엄마는 진짜 엄청 강해요. 그래서 엄마 아닙니까? 엄청 마동석. 아빠는 그냥 옆에서 그냥 리액션만 하고 있으면 돼. 그냥 우리는 좀 치사해. 찍 싸면은 돼. 야, 우리가 애 못 낳잖아. 우리는 그래서 이, 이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이 사회에서 먹고 살 수 있게 그냥 옆에서 이제 경제적인 서포트, 감정적인 서포트. 솔직히 우리가 돈을 벌고서 뭐 경제적인 활동을 한다는 거는 인간이 만들어낸 굴레야. 얼마나 만만해. 다 같은 인간이 만들어낸 사회야 이거. 여러분들 진짜 만만하잖아. 우리 인간끼리인데 그냥. 근데 이제 애 낳는 건 신이 만든 경지야. 이거 아예가 another level입니다. 근데 또 이 말 있잖아. 신은 우리에게 극복할 수 있는 고난까지만 선사한다.
그, 정말 명언 아닙니까? 여자가 이제 임신하게 만든 거, 그것조차도 야, 너는 진짜 극복할 수 있는 거야 하니까 이렇게 만든 거다. 연애와 결혼의 차이는 어떤가요? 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연애와 애기와 함께 사는 거의 차이는 뭐 어마어마하죠. 그냥 그거예요. 당구가 엄청 재밌대요. 근데 당구 치던 분들이 골프 치면은 와, 야, 이거는 투디 게임 하다가 쓰리디 게임 하는 느낌이야, 이렇게 말하거든요. 물론 투디도 투디만의 재미가 있고 쓰리디도 쓰리디만의 재미가 있는 거죠. 그것처럼 연애와 애기와 함께 사는 거는 그 투디 게임과 쓰리디 게임 차이인 것 같아요. 뭐 이것도 취향 따라 달라지는 거겠지만 그만큼 차원이 다른 거예요, 이거는.